예, 들어오세요. 예. 예. 뭐 이렇게 야 모시겠습니다 뭐 이런 거 되게 옛날 같아서 이렇게 그냥 대충 자연스럽게 쓱 들어옵니다. 예. 이렇게 예, 선배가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막 움직이고 그냥 뭐 이래요 우리는. 예. 예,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 영화 보시면 더 예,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laughs> 예, 또 편안하게 폭력적이고 <laughs> 그렇습니다. 자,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창모 연기한 정만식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무대 인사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찾아뵈니까 예, 너무 좋네요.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내일도 오늘하고 이제 내일까지 이렇게 무대 인사 이렇게 할 건데 이렇게 오늘 첫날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자주 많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네? 아, 그래요. 평일날 보세요. 평일날 표 많아요. 자리 겁나 많아요. 예, 누워서 볼 수 있어요. 평일도 다시 한번 찾아주는 그런 작품 되도록, 영화 되도록 많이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하정우 씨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어떻게 작년 연말은 어떻게 보내셨고 또 새해는 어떻게 맞이했는지 네, 궁금합니다. 그랬나요? 힘내십시오. 좋은 일 많이 있으실 거예요. 네, 2025년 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네, 늘 승리하시고 네, 이렇게 또 응원해 주러 오신 김남길 배우 팬분들 제가 얘기하고 있는데 다 남길이 보고 있네요. 네, 예의는 조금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특히나 요즘 제 인스타에 오셔서 남길이 근황 물어보시고 네, 남길이 잘생겼다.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데 저에게 꼭 그렇게까지 글을 남기셔서 하시는 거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영화 보시기 전이시죠? 네, 뭐 물론 남길이 팬분들은 다 나가시겠지만 네, 어쨌든 네, 이렇게 자리 가득 메워주신 김남길 팬분들에게 또 한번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주말 잘 보내십시오. 내일까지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뭐 별거 있겠습니까? 네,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잠 잘 자면 되겠죠. 네, 산책도 좀 하시고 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영 역을 연기한 유다현입니다. 이렇게 좋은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기를 바라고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감기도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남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 팬분들은 정우영 인스타에서 노시고, 그 정우영 팬분들은 제 인스타에 와서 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정우영 팬분들이랑 재밌는 시간을 갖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정우영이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셨지만 제 팬분들뿐만이 아니라 정우영 팬분들도 많이 오셨고, 그리고 이제 이게 팬이 아니라 이런 영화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 영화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남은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고 정우영 말씀대로 항상 2025년에는 덜 힘들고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로큰 감독 김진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추운 날 극장으로 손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포스터를 이거 피면 굉장히 큰 포스터입니다. 이거 나눠드릴 테니까 앉아 계시면 저희가 나눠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